안녕하세요. 우리꼬야의 꼬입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같이 불러볼 노래는 바로 공룡 발자국입니다. 다 같이 그러면 공룡 발자국을 찾으러 떠나볼게요. 네, 오늘의 노래는 공룡 발자국이고요. 오늘의 직업은 고고학자입니다. 네, 이 11곡이에요. 그 직업편 노래를 저는 친구들한테 항상 노래를 먼저 들려주고 어떤 직업인 것 같아? 라고 항상 물었는데 이 고고학자의 직업을 말하는 친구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직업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직업이기도 하고요. 노래 가사에 고고학자란 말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한테도 어렵고 낯선 이 고고학자라는 직업을 오늘은 친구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노래를 좀 더 즐겁게 부를 수 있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고고학자가 나오는 책이나요. 고고학자가 나오는 영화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쥬라기 공원 같은 것들, 그런 것들 우리 친구들이 같이 한번 보고요. 이야기 나눠보면서 고고학자가 저런 일을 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이해를 한다면 아마 이 노래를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우리 친구들 공룡 사실 저희보다 훨씬 잘 알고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공룡에 대한 이야기도 해보면서 공룡은 어디로 사라졌을까? 라는 질문도 같이 해보면 친구들이 좀 더 흥미를 이끌어서 노래를 재밌게 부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수업할 때 공룡이 어디 갔지? 라고 물어봤더니 멸종됐어요! 라고 어려운 말로 이야기하는 친구도 있었고요. 개미가 공룡이에요 선생님이라고 얘기하는 친구도 있었어요. 아주 재기발랄하고 참 친구들의 창의성이 좋죠. 친구들과 같이 이렇게 재미난 이야기로 흥미를 돋궈서 이 노래를 불러준다면 아마 이 노래를 조금 더 재미나게 이해하면서 불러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 노래의 음악적인 포인트는 바로 크레센도 점점 크게, 디미뉴엔도 점점 작게 입니다. 네, 오늘은 음악의 다이나믹 용어 크레센도와 디미뉴엔도를 이 노래를 통해서 친구들과 배워볼 거예요. 이 노래에 쿵쿵쿵쿵 공룡이 나타났다. 또 쿵쿵쿵쿵 공룡이 사라졌다. 쉿 하고 자연스럽게 크레센도와 디미뉴엔도가 노래 나와요. 물론 크레센도 용어와 디미뉴엔도 용어가 나오는 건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음악에서 나오니까 이 부분을 같이 한번 불러보면서 크레센도와 디미뉴엔도를 배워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친구들이 이 쿵쿵쿵쿵 커지고 쿵쿵쿵쿵 작아지는 소리가 나서 그런지 이 부분에서 자기들끼리 깔깔깔깔 거리면서 되게 재밌어하고 좋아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과 항상 다이나믹 수업을 할 때는 제 신체도 같이 점점 커지고 점점 작아지고 목소리도 점점 커지고 점점 작아지는 것들을 다 함께 보여줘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는 것들이 친구들한테 이해도도 높이고 친구들도 조금 더 재밌게 이해하는 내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이 크레센도와 디미뉴엔도 수업을 할 때는 같이 손을 잡고 점점 점점 커졌다 크레센도, 점점 점점 작아졌다 디미뉴엔도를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해줬어요. 또 텐션감 있는 끈을 연결을 해서 그 안에 들어갔다가 친구들이 커졌다 작아졌다 크레센도 디미뉴엔도 이러면서 게임과 놀이를 통해서 크레센도와 디미뉴엔도를 친구들과 배워봤더니 아주 쉽게 이 어려운 용어까지도 친구들이 잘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밌게 놀이를 통해서 반복적으로 친구들과 크레센도와 디미뉴엔도를 같이 한번 배워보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악기는 바로 짜자잔! 네, 드럼입니다. 공룡이요, 쿵쿵쿵쿵 나타나는 느낌, 그리고 크레센도와 디미누엔도를 표현하기에는 드럼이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드럼을 골라봤고요. 그리고 이 악기는 특히 레모사에서 나온 플로어탐이라는 악기예요. 보시면 이렇게 재미나게 정글 숲에서 살고 있는 것 같은 정말 공룡이 나올 것 같은 그림도 같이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이 그림도 같이 탐구를 해보고 스틱을 통해 수직적으로 드럼을 연주하면서 오늘 공룡 발자국 연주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넷, 준비하고 크레센도 연주회. 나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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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이 나타났다. 네, 커다란 아주 커다란 공룡 발자국. 한 손씩 연주를 쿵쿵쿵 공룡이 걸어갔을까. 한 번 더.
먹이 찾는 공룡이 숨어 있을까.
그다음에 커다란 아주 커다란 공룡 발자국. 한 손씩 길고 긴 세 개의 발가락 자국.
이번에 쿵
쿵 작게 작게 공룡이 사라졌다. 네. 커다란 아주 커다란 공룡 발자국. 또 자국만 남기고 어디 갔을까. 한 번 더. 한 손씩만 연주해 숨어 있을까. 이번에 쿵쿵 스틱 연주해 공룡 발자국. 그다음에 길고 긴 세 개의
발가락 자국.
빠르게 해주세요. 네, 오늘은 친구들과 같이 공룡 발자국이란 노래를 불러봤어요. 공룡뿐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사라져가는 멸종위기의 동물들이 굉장히 많죠. 저희 조카도 항상 저한테 와가지고 멸종위기 동물을 구해주세요 라는 캠페인을 해요. 아무래도 친구들과 같이 오늘 고고학자라는 직업뿐만 아니라 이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해보는 시간을 가진다면 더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이 멸종위기의 동물들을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죠. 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악기와 놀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